국제 금값이 트로이온스당 2,500달러를 넘으며 금괴 당 가격이 100만 달러를 넘어섰다. 마켓워치, 나스닥 등에 따르면 19일 온스당 금값은 2,501달러에 거래됐다. 금괴는 350온스에서 430까지 다양하지만 표준 금괴는 보통 400온스로 제작되기 때문에 금괴 한 개당 가격이 100만 달러를 넘은 것이다. 금값과 함께 은값도 같이 상승하고 있다. 미국 뉴욕 상품 거래소에서 은 선물 가격은 최근 3거래일간 7.05% 상승한 가격인 온스당 29.30달러를 기록했다. 최근 금값이 오른 이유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다. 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이란 간의 갈등이 커지며 중동 지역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커진 탓이다. 전문가들은 오는 22일부터 열리는 미국 잭슨홀 미팅을 주목하고 있다. 잭슨홀 미팅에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제롬 파월 의장을 포함한 전 세계 주요 중앙은행장과 경제학자 등이 참석해 향후 통화정책과 경제금융 전반에 대해 논의한다. 만약 잭슨홀 미팅 기조연설에서 제롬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에 대해 입장을 내놓을 경우 금값이 더 상승할 것이라는 예상이다. UBS의 지오바니 스타우노보 애널리스트는 금값이 상승세를 지속해 연말까지 온스당 2,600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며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금리 인하 임박 신호에 모든 관심이 집중될 것이라고 말했다.